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를 확인해 보면 영천 상주간 고속도로 동영천 아이씨까지의 거리는 약 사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시내에서 가까운 곳으로 농막 놓고 주말 농장하거나 경영체 등록할 땅으로 좋은 매물을 소개합니다. 경북 영천시 임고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천오백구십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백팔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방위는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농막 놓고 주말 농장 하거나 시내 인근 농사 지을 땅으로 좋은 매물로 추천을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보고 계시는 이 도로가 소개해드릴 매물로 들어가는 입구 도로입니다. 자, 이곳이 매물 현장입니다.
매물과 접해 있는 주변은 포도과수원, 보숭화과수원 등으로 유실수도 심어 놓으면 잘 되는 곳에 자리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전체의 면적은 천오백구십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백팔십일 평이고 허실이 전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와 동영천 아이씨에서 가까운 곳이라 대구나 경산, 포항 방면에서 접근하기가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 위치는 도로와 맞은편 경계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 트럭이 달리는 저곳이 도로입니다. 이곳이 반대편 경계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영천시청과 영천시장이 있는 곳까지 거리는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으로 주변 여건까지 좋은 위치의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물이 위치해 있는 곳은 양쪽으로 산들이 자리해 있는 조용하고 한적한 곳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잘 맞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말 농장할 땅이나 농지대장 등을 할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잘 맞고 동영천 아이씨에서도 가까운 곳에 있는 가격까지 참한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